안녕하십니까. 저는 therapist 추혜영입니다. 저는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차움 안티에이징 센터에서 therapist로 근무하고 있는데요. 국내외 브이브이아이피들을 대상으로 내적 케어뿐만 아니라 외적 케어까지 진행할 수 있는 holistic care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 또한 브이브이아이피를 만들어주는 최고의 직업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알롱제 하면 떠오르는 게 첫 번째는 후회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시작할 때부터 남들과 조금 달랐었고 또 목표 자체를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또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알롱제 하면은 저에게는 가장 가치 있고 자부심 있는 스펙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러시스파의 therapist 신동균입니다. 사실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 일이라고 생각해요. 어, 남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여성 고객님들이 훨씬 더 아름답게 변할 수 있는지 빨리 캐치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왜 비다 사순처럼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이 남자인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저도 삼 년 뒤에 제 모습이 훨씬 더 기대가 됩니다. 알롱제 하면 떠오르는 것이요? 음, 자유롭고 형식적이지도 않으면서 자신감이 넘치는 수업? 거기에다가 creativity함이 알롱제만의 특별함이죠.
샤샤킴 모셨습니다.
제가 하는 일은 굉장히 까다로운 일이라고 생각해요. 단순한 꾸밈이 아닌 얼굴에 딱 맞는 옷을 입혀드린다고 생각해요. 각자의 개성에 맞게, 그리고 색깔에 맞게, 그리고 각자의 사이즈를 맞춰가는 그런 일, 저는 페이스 드레스를 입혀드린다고 생각해요. 예전엔 글로벌이나 K-뷰티에 대한 이해와 체감을 전혀 하지 못했는데요. 제가 졸업생이 되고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서 K-뷰티에 대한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. 많은 외국인 의료진과 관광객들이 한국으로 몰려들고 있는데요. K-뷰티를 선도하는 건 알롱제이고 그건 졸업생인 제가 이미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